일본 도쿄의 동쪽 끝에 위치한 치바현 쇼시시. 이곳에 자리 잡은 치바과학대학 약학대학은 약사로서의 꿈을 안고 유학을 결정한 한국인 학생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오늘은 특별 강연으로 치바과학대를 찾은 하동문 목포대 약대 교수를 통해 한국과 일본의 약학교육의 차이를 들어보고 한국인 재학생들을 직접 만나 치바과학대 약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이번 치바과학대학에 특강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했는데요. 특강을 하면서 한국 약학교육과 일본 약학교육의 차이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일본의 약학교육은 한국에 비해서 임상 실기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5학년 때 나가는 임상 실무실습에 앞서서 약학 공용 시험인 CBT와 실기시험인 오스케 시험을 통과한 학생만이 지역약국과 병원약국에 11주씩 학생들이 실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실무실습 교육도 많이 질적으로 향상되었지만 앞으로 이런 실기와 임상에 초점을 맞춘 교육에 한층 강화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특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학업을 하고 있는 우리 한국 학생들이 좀 더 많은 지식과 약사로서의 품성을 갖도록 응원하는 메시지를 드립니다.
저는 한국에서 PEET는 그렇게 길게 준비한 건 아니지만 초시생이 재수생, N수생을 이기기에는 그냥 시작부터가 쉽지 않은 시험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입학을 했고 제가 PEET를 할 때보다 확실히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고 있더라고요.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기회가 주어졌다는 그 입장, 본인의 위치가 저를 이렇게 약간 열심히 하게 만든 게 아닌가. 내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왜 하고 싶은지 저는 비로소 여기 와서 깨달았거든요. 아마 한국에 있었으면은 못 느꼈을 것 같아요.
저는 지방에서 살다가 서울로 대학을 갔다 보니까 사실 금전적인 부분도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 치바과학대학교에서는 장학금 제도도 잘 돼 있고 제가 조금만 노력하고 교수님께 좀 여러 번 질문해서 공부를 많이 노력을 하면 성적도 잘 받고 장학금도 잘 받을 수 있게 환경이 많이 조성돼 있어서 그런 금전적인 도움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치바과학대학교에서 20주년 기념 장학금으로 시험을 쳐서 입학을 해서 네, 1년에 500만 원, 한 학기에 250만 원을 이제 등록금을 내고 있고요. 대학교에서 이제 글로벌 센터라는 유학생 지원과가 있는데요. 유학생들한테 이제 외부 장학금이라던가 그런 정보도 굉장히 잘 주어서 나카지마 평화재단이라는 곳에서 이제 한 달에 120만 원, 12만 원 정도를 1년 동안 지금 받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면허를 두 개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일본 약대를 졸업해서 일본 약사 면허를 취득을 하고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 국가시험을 응시하면 한국 약사 면허까지 취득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면 두 개의 면허를 취득을 하게 되어서 더 나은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본 약사 면허를 취득하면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에서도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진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지금 쿠스리노 아오키라고 하는 드럭스토어에 내정이 받은 상태고요. 작년에 일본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일본에서 유학했다는 경험 자체가 이제 정말 큰 기회이자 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첫 직장은 일본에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千葉科学大学薬学部薬学部長の安藤健太郎と申します。千葉科学大学薬学部は薬の力で人を助けたいという人が集まっている学校です。学生一人一人に合わせたカリキュラムやいろんな環境を準備しています。その他に看護学部や救急救命士になるような人たちの学部もあるので、多職種連携の授業なども行っています。薬剤師になるだけではなく、その後社会に出た後に活躍できるような人になってほしいと考えています。本学の先生方、皆さん優秀な方がたくさんいます。例えば、竹澤先生という先生がいらっしゃいますけれども、この先生が開発したビトリゲルという新しいコラーゲンの素材があります。この素材をもとに創薬やいろんな医療機器を作ろうということを今考えています。その他にも国立医薬品基盤研究所、食品基盤研究所からいらした千葉先生という方は、食品やサプリメントの専門家です。その他にも植物を利用した創薬などの研究をしようと考えております。まず本学は一番最初に韓国からの留学生を迎え入れた学校だと思います。このためにたくさんの方が入学していますので、どのように対処したらいいかといったノウハウが蓄積されています。学生個人個人につくチューターという仕事の人のほかに、グローバルセンターというところで留学してきた皆さんの生活の面倒を見るようにしています。6年生になると薬学ゼミナールという予備校の授業があります。そこでは国家試験だけに特化した授業を行っております。そこをしっかり授業を受けると国家試験合格がぐっと近くなります。ぜひですね、日本に来るときは日本で薬剤師になるという強い意志を持って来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例えば本学では50歳近い日本人ですけども人も薬剤師に過去なってますし、今現在韓国からの方でも40歳ぐらいの方もいらっしゃいます。30代は普通にいます。そういう方を全力でサポートして合格に導こうというふうに考えております。とにかくやる気があれば私たちは全力でサポートします。